과거 속 오늘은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영상으로 떠나는 라떼뉴스 여행.
영상실록 오늘 엔!
오늘 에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조진혁.
아나운서 조혜진입니다.
아, 예진 씨 이번 휴가 잘 다녀오셨어요?
네, 저는 본가가 이제 부산이다 보니까 부산으로 좀 다녀왔어요. 사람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 아, 또 그도 그럴 것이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제대로 휴가를 즐기지 못했잖아요.
아, 그쵸.
코로나 블루도 생기고 좀 힘들었던 마음을 조금이나마 식힐 수 있는 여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음.
자, 이렇게 여름도 다 지나갔으니까 이제는 다시 일상 복귀 준비를 잘 해봐야겠죠?
맞아요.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여름 휴가 후유증도 없애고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달래 역사여행 얼른 떠나볼까요?
아, 좋습니다. 그럼 과거 속 오늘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보시죠.
토질, 퇴적암, 석회암 등 지역에서 자연적으로 형성된 땅꺼짐 증상을 일컫는 싱크홀. 요즘 이 싱크홀이 발생해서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싱크홀 얘기를 하니까 영화에도 싱크홀 영화가 있잖아요.
맞아요.
배우 차승원 씨, 또 김성균 씨, 이광수 씨가 갑자기 생긴 싱크홀에 빠져서 구조를 기다리던 그런 모습을 그린 재난 영화인데 그 영화를 보면서 우리도 이제 싱크홀 안전지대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었거든요.
음, 뭐 영화에서만큼은 아니지만 실제로 우리나라에서도 대형 싱크홀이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대형 싱크홀이요?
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육일 경기도 구리의 사 차선 도로에서 길이 십오 점 구 미터, 폭 십육 점 육 미터, 깊이 이십일 미터에 이르는 대형 싱크홀이 발생했습니다. 싱크홀 발생 당시 상수도관이 파열됐고 인근 아파트 천사백여 세대의 수돗물 공급이 끊기기도 했는데요. 구리시청은 싱크홀 규모가 커서 이 차 피해 발생을 우려했고 주민에게 재난문자 및 안내 방송을 해 대피시키기도 했습니다.
대피령까지요? 아니, 상황이 진짜 심각했나 보네요.
네, 당시에 구리시는 지하철 팔 호선인 별내선 연장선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싱크홀이 상수도관 파열로 발생했다고 판단을 했죠.
아,
구리에서 발생한 싱크홀 사고 당시 다행히 인명피해나 인근 아파트 피해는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 사고로 상수도관과 오수관, 가스관 등이 파손되고 왕복 사 차로 중 이 차로에서 도로 유실 등의 피해가 생겨 차량 통행이 전면 금지됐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이십칠일 국토교통부는 이 사고 원인을 규명하기 위해 사고조사팀인 중앙지하사고조사위원회를 구성해 가동했는데요.
사고 조사팀까지 꾸렸는데 원인은 밝혀졌겠죠?
조사를 통해서 지하철 팔 호선 공사와 기존 상수관 노후로 원인을 좁혀놓고 진상조사에 나섰지만 정확한 사고 원인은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네. 음,
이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칠 개월 만에 터널 공사 중 연약 지반에 대한 적절한 지반 보강 조치를 하지 않은 점 등 이런 시공관리 미흡으로 밝혀졌죠.
특히 지난 칠월 일일에 비가 엄청나게 내렸을 때 서울 고교 통학로에 싱크홀이 발생했잖아요.
맞아요.
언제 어디서 생길지 모르는 일이니까 좀 무섭다는 생각도 들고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맞아요. 구리에서 대형 싱크홀이 발생한 지 이십 개월이 지난 지난 사월 지반 안전성을 최종 확인했는데요. 그리고 유월 도로 포장과 버스 승강장 시설 등을 복구하고 통행을 재개했습니다. 그럼 이번엔 이천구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천구 년 팔월 이십육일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산불은 급속히 확산됐고 대피 명령이 내려지기도 했는데요.
Those fires are still totally out of control. Um, I would, you know, the, the emergency declaration, of course, will help uh, to cut through the red tape and free up additional resources.
또 산불은 주택가를 위협하면서 라카냐다와 엘터디나뿐 아니라 글렌데일 일부 지역까지도 번졌습니다. 그리고 산불로 인한 연기가 수백 미터나 치솟았고 캐나다 일부 지역에서는 정전 사태가 일어났는데요.
아니, 산불이 왜 발생한 거예요?
어, 경찰 조사 결과 당시 화재는 방화 때문에 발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아, 세상에.
산불은 다섯 개 인구 밀집 지역의 북쪽 산악 지역에서 동쪽, 서쪽으로 삼십 킬로미터 정도 확산됐는데요. 소방당국은 관측소와 티비, 라디오 방송 등 송신시설이 있는 윌슨산 정상과 주택가 방향으로 산불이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지역의 잡목을 제거하고 대형 항공기를 동원해 진화제를 살포하는 작업을 펼쳤는데요. 하지만 섭씨 사십 도에 육박하는 고온 건조한 날씨 때문에 진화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결국 화재는 십오만 사천여 에이커의 산림을 불태웠고 일흔여섯 채의 주택을 파괴, 소방관 두 명의 생명을 앗아갔습니다.
아, 현장이 진짜 너무 끔찍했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학교도 휴교령이 내려졌고 주민들도 대피했는데요. 또 당국에서는 이 방화를 두고 소방관을 살인했다고 판단하고 조사를 했습니다. 범인은 끝내 잡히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그럼 이번엔 천구백칠십팔 년으로 가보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교황 바오로 육 세의 후임을 뽑기 위한 추기경 회의가 진행됐는데요. 오랜 시간 회의한 끝에 새로운 교황으로 이탈리아의 추기경 알비노 루치아니 베네치아 대교구장이 제이백육십삼 대 교황으로 선출됐습니다.
근데 교황명령은 어떻게 요한 바오로가 된 거예요?
네, 이게 베네치아의 총대주교가 된 알비노 루치아니는 자신의 그 직전 두 전임 교황 성 요한 이십삼 세와 성 바오로 육 세 교황에게 존경의 의미를 담아서 요한과 바오로가 합쳐진 이름을 교황명으로 채택했다고 합니다.
아, 어, 존경의 의미를 담았다고 하니까 더 특별하네요.
네.
요한 바오로 일 세는 가난한 농부 집안 출신으로 평생 겸손함과 자비를 실천하기 위해 노력했으며 교회법과 강론으로도 많은 신자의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주교직을 수행할 때 온화한 미소와 자비심 넘치는 활동과 제이 차 바티칸 공의회의 정신으로 신자들에게 쉬운 말로 공의회 정신을 가르쳤는데요. 사람들에게 많은 지지와 사랑을 받았지만 즉위한 지 불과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잠들기 전 책을 보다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사망한 건데요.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전 세계가 슬픔에 잠겼습니다. 그리고 팔월 이십육일에 또 다른 사건들을 살펴보면요. 천구백오십오 년 한국이 국제통화기금 아이엠에프에 가입했습니다. 아이엠에프 가입으로 우리나라는 쉰여덟 번째 회원국이 됐는데요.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아이엠에프 신용제도로 단기 유동성 지원을 받고 특별 인출권을 사용해 국제적인 적자를 막을 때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외환의 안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국제기구잖아요.
그렇죠. 당연히 필요한 국제기구지만 우리에게는 조금 아픈 <laughs> 기억이 있잖아요.
맞아요.
천구백구십칠 년에 발생한 외환위기 때 우리가 아이엠에프로부터 긴급 자금을 받았었잖아요.
네, 제 돌반지도 이것 때문에 사라졌죠.
그렇죠. 금모으기 운동.
<laughs> 네.
또 천구백구십육 년에는 전두환 노태우 씨에게 각각 사형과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이 선고는 천구백구십오 년 십일월 김영삼 전 대통령의 문민정부 시절 한국 근현대사에서 존재하는 어둡고 비극적인 과거 청산을 목적으로 진행됐는데요. 과거 십이 십이 군사 반란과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에서의 광주 학살의 주범으로 지목된 대한민국 두 전직 대통령 전두환 노태우를 피의자 신분으로 검찰에 소환 조사했고 천구백구십육 년 이런 선고를 내린 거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정말 민주화 운동이 많이 발생하고 또 피로 물든 도시들이 많았잖아요. 비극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난 게 아닐까 싶네요.
네. 자, 이렇게 오늘도 열심히 과거 속으로 달려봤는데요. 영상실록으로 만나본 오늘의 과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그럼 다음 시간 더 알찬 이야기로 만나요.
만나요.